안녕 친구들. 오늘은 좀 핫한 주제로 이야기해 볼 건데 바로 주한미군 언제 철수할까? 입니다. 아, 이 질문만 보면 막 설레는 분들 계시죠? 저만 그런가요? 자, 일단 팩트 체크부터 해볼까요? 주한미군은 왜 여기에 있느냐? 간단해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죠. 북한의 혹시 모를 도발에 대비해서 말이죠. 만약 그 이유가 아니라면 주한미군이 있을 이유가 없어지고 주둔비를 미국에서 받아야죠. 우리가 미국에게 2024년 지불한 주한미군 주둔 비용은 1조 3,463억 원입니다. 물론 단순히 군사적인 이유만 있는 건 아니에요. 외교, 경제적인 얽히고 설킨 관계도 꽤나 복잡하게 얽혀있죠. 근데 이 미군이 언제 떠날 거냐? 이게 오늘의 찐 질문인데 솔직히 말하면 아무도 모른다 가 정답입니다. 마치 로또 번호처럼 아무도 미래를 알 수 없다는 거죠. 물론 다양한 시나리오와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북한과의 관계가 드라마틱하게 개선되는 경우입니다. 만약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조성된다면 미군도 굳이 여기 있을 필요 없지 않나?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건 정말 초긍정적인 시나리오고 현실은 쉽지 않다는 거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한국의 국방력이 어마무시하게 강해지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북한 정도는 그냥 껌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면 굳이 미국의 도움이 필요 없을 수도 있겠죠. 물론 이건 엄청난 국방 예산과 기술 발전이 필요한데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미국이 갑자기 우리가 돈이 없어서 못 있겠다 하고 짐을 싸는 경우입니다. 물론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국제 정세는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요. 결론적으로 주한 미군의 철수는 정말 복잡한 문제예요. 북한, 한국, 미국의 관계, 그리고 국제 정세까지 고려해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우리 모두의 관심사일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